BBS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저희 BBS는 배화인들의 정서함양과 면학 풍토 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진리를 지향하는 자세로 대학 언론 문학 창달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11월 4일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역사 속으로. 배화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유익한 역사 속으로의 김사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종대왕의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세종대왕은 맏형 양녕대군을 대신하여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세자가 된 세종대왕은 세자로 책봉된 지 단 2개월 만에 왕위에 올라 제대로 된 세자 교육조차 받기 어려웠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준비되지 않은 왕이 역설적이게도 세종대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초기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아버지 이방원인 태종이 죽지도 않은 상황에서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신하들 앞에서의 처지가 애매하였습니다. 신하들이 정책을 시행하고자 건의하면 상황 태종에게 여쭙겠다라고 대답을 할 뿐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이러한 약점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끊임없는 학문 연마를 통한 자기 발전과 유능한 신하를 곁에 두는 방법을 선택하였는데요. 그가 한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세종대왕은 활자 중독일 정도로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다래끼가 날 때까지 책을 읽어 신하들이 책을 숨기기까지 하였을 정도였습니다. 공부를 통하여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 했기 때문에 신하가 스승이 되어 왕을 가르치는 경연을 활성화시켰습니다. 오히려 신하들이 박식한 세종대왕으로 인하여 공부하느라 분주해질 정도였습니다. 또한 학문연구기관인 집현전을 만들어 신하들을 공부시키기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능한 신하들을 통해 정치를 이끌어갔습니다. 자신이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 도움을 받았는데요. 우선 조직계제를 의정부 서사제로 바꾸었습니다. 단 사람을 쓰는 인사와 군사는 여전히 왕이 장악하여 왕권이 너무 약해지지 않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한번 검증된 사람을 오래오래 등용하는 특징도 가지고 있는데 대표적인 정승은 황희입니다. 능력이 최고였기 때문에 무려 87가지 영의정을 역임하였습니다. 이렇듯 세종대왕은 초기에 불완전한 왕이었지만 노력을 통하여 수많은 업적을 남긴 왕으로 현재까지 칭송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1월 4일 정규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BBS.